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서울에서 앙상블과 실내악 등등 피아니스트로 활약하고 있는 박영성이라고 합니다. 사실 그냥 잔잔한 곡을 조금 고민을 했었는데, 근데 약간 포항이란 도시 자체가 잔잔하다고는 절대 말할 수 없는 도시이고 굉장히 역동적인 도시라고 생각을 하고, 그 곡을 제가 처음 이 포항에서 공부를 했던 곡이에요, 사실은. 그래서 종합적인 의미로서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선정했습니다. 포항 곳곳에 그 자연적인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조금 많은 도시이기 때문에 음악적으로도 굉장히 대범해질 수 있었던 좀 영향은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어떤 약간 순수한 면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저의 어릴 적 기억이 지금 제가 활동하고 있는 지금 시점에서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
제가 나고 자란 곳에서 그리고 이렇게 음악가로 불러주심에 감사드리고, 또 제가 사실 포항에 자주 오진 못했지만 그런 기회가 있으면 언제든 달려올 테니 저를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